힘 빠질 때까지 그냥 가만. 보통 요즘 2분 이상이거든요.
속이 약해 걱정이네.
2분 동안 뭐 그러고 있어요 지금.
원웅
힘 빠질 때까지 뭐. 아예 여기 올래요? 예, 예. 여기. 참치 대가리 줘야 찍어준다고 해줘요. 참치 대가리는 줘야지 찍어주지.
참치 대가리 줘야 된대요.
그 쓰지도 못한 참치 대가리 왜 욕심부려요? 참치 대가리는 줘야지.
맞았네.
와, 이거 빠질 거. 이야, 잠깐만.
빨리 빨리 빨리.
와, 이거 아무 때나 찌를 수밖에 없었어요.
교통사고 났네.
예, 이거 지금 일단 빼고 있어요.
예, 예.
아무 때나 찌를 수밖에 없었어요. 지금 놓치기 일부 직전.
맞아, 괜찮아요.
사장님, 자세 너무 멋지게 잡으시는 거 아니에요? 우와! 오씨. 사장님, 그, 참치 대가리 지금 그거 미끼.
아깝다. 참치 대가리 날라갔다.
아이, 줄라랬는데 날라갔다.
이거는 잡았어요? 랜딩 했어요, 뒤에.
예, 예, 저 찍어 올려줬어요. 야, 이거,
바늘 터졌네?
형님, 이건 메탈빨인데.
그렇지. 대성호 못할 바.
야, 됐다. 이거 너무 큰데, 이거.
세 마리 합친 거보다
그죠? 이거 길이나 재봐야지. 이거 신기록 같은데.
신기록. 신기록 나오는 사람이 뭐 사는 건가?